안녕하세요. 저는 닐스고요.
예, 저는 박대리입니다.
예, 예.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닐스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삼국지 하시면서 또.
뭐, 뭐, <laughs> 상우지.
<laughs> 아, 그래요?
뭐 상우지 할 시간이 있어요. 지금 뭐 집, 여기 회사에서는 일하느라 바쁘고 집에 가면 애 키우느라 바쁘고 뭐 아주 막.
아, 예, 예. 아, 정신 없으시다.
특히 이제 지금 되게 좀 바쁜데, 업무가 바쁜데 시즌 투 하라고 또 시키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가지고 또 시켜서 방송하게 됐습니다.
예.
또, 또.
이번 시즌에서는 던전앤파이터의 게임 이제 안을 책임지시는 분들이 개발자분들이라면 이제 밖을 책임지시는 운영자의 이야기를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어찌됐든 오늘 방송 주제는 오늘의 던파입니다.
네. 예, 첫 번째 비주얼이 중요.
공략이나 팁글에 그냥 텍스트로 그냥 줄글 쭉쭉 있으면은 사실 읽기도 힘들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건 좀 이미지나 그런 거 있으면 좀 더 오던 잘 가요.
여기 계신 아저씨들이 저를 저희를 말씀 얘기 아, 네, 아 예, 아, 아저씨는 아닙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개발자는 아니라서 컨텐츠 만들진 않는다는 그런 말씀. 어, 절망의 탑 상점 이용을 계산, 위한 계산. 어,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예, 오던 각입니다.
음, 어, 좋네요. 일단 시의적으로도 맞고, 예, 내용도 이제 팁 공략 관련된 글이고, 아, 그리고 되게 보기 좋게 잘 정리해 주셨어요.
예, 시기적으로도 좋고, 예, 팁 공략이고, 예.
이미지와 함께.
아, 그럼요.
오, 예, 엑셀 나왔어요.
야, 이건 뭐 거의 오던, 오던각, 오던각, 오던각 인정.
<laughs> 예, 아, 이거를 저희가 공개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네, 읽어드릴게요. 라고 글을 남겨주셨어요. 혹시 오셨나요? <laughs> 계시나 근데 예, 혹시나 네네.
아, 생방 들어오신다고 하셔가지고 혹시나 들어오실까 싶어서 선정했는데
근데 그 심정 저희도 뭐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저희 회사 직원들이 다 개발자가 아니잖아요.
코드 짤 줄도 모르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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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laughs> 전혀 모르니까 제가 뭐 여기서 이 방송한다고 늦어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크, 큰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좀 큰 화, 큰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큰 화면으로. 예. 어, 이게 녹색이라서, 아, 녹색이라서 크로마키가 돼버리는구나.
예, 예. 아, 녹색이라서 이게 크로마가 지금 빠지는데 투명한 거 아닙니다.
아, 투명이 되면 투명 아니 녹색이에요, 녹색.
투명, 투명 소재 저희 개발 못해요.
<laughs>
<laughs> 이분.
이, 이, 이거는 사실은 만약에 평소 때면은 오던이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오던 갈게요.
예. 아, 이거 어던.
아,
아.
아,
<laughs> 그 오늘은 예고해드렸던 것처럼 고객센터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셨죠.
아, 네, 안녕하세요. 최근 하락세로 조금 우울한 지엠 타고르입니다.
뭐야, 타고르 여자였으면. 아니 근데 하락세라는 건 또 갑자기 무슨 말씀이에요?
아, 네.
하락세.
아니, 구월부터 저를 찾으시는 분 모험가님들이 일도 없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모험가님들이 저를 잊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경상도 사람인데 사투리가 구수한데.
바로 잘 캐치하셨어요. 타고르는 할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laughs>
경상도 사람이었습니다. 예, 나중에 말씀하셔야 될 걸 지금 얘기하셨는데, 어? 어?
아, 잠깐만요. 저분.
어, 잠시만요. 지금 아, 어제 그분이시군요.
예. 아, 네.
아, 지- 네, 그죠, 그죠.
아, 지난 방송의 그분.
아, 지난 방송 보내주신
아,
아, 그때, 그때.
분이구나.
이분이 그때 안 계시고 오늘 들어오셨어요. 네네.
어, 어찌됐든 저희는 뭐 그렇게까지 막 기분 나쁘고 그러지 않았고요.
음.
소중한 의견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근데 되게 마음씨가 착하신 분이네요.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이렇게 오, 지엠 타고르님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그게 뭔지 정답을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어?
그림 못 그릴 수도 있으니까 좀 그 점 감안하고 봐주십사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마우스로 그리, 그림판에 그리는 최첨단 시스템 캐치마인드입니다.
어?
어, 그러네. 진짜 나네.
거북이야님, 토비. 아, 아.
아, 너무 빠르게 맞춰주셔가지고. 예.
사람이 이렇게 토를 하면서 그거 우산으로 이렇게 막고 있으니까 비가 되잖아요. 그래서 토비다.
예, 다음 문제.
정답 씨름.
퇴장.
퇴마사. 물퇴. 어?
어, 나왔다. 정답 나왔다.
나왔다. 정답 나왔습니다.
정답 나왔습니다.
이 단 심판관.
이 단 심판관. 근데 이게 왜 이 단 심판관이에요? 아, 띠가 두 개라서 이 단 심판.
네. 그리고 레드카드 들었죠? 심판. 심판 이제 옐로카드도 들고 레드카드도 드는데.
아이고, 웃깁니다, 부장님.
<laughs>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별은 또 <laughs>
검은 사막, 검은 사막 아닙니다. 다른 게임 얘기하시면 안 돼요. 정답 퇴근.
퇴근 이 시간에 퇴근하면 정말 슬프겠네요. 어, 뭔가 계속 올라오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감을 잘 못 잡고 계신 것 같아요.
오, 알라딘 나왔어요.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나왔다!
드래곤 나이트. 타고르님 너무 이쁘신데 팬미팅은 언제 하나요?
질문은 사실 저희가 선정한 거예요. 타고로님이 선정하신 건 아니고 저희가 이런 거 선정했다고 보여드리니까 좀 좋아하시면서 <laughs> 어쨌든 팬미팅 언제 하시는 거예요?
네네.
제가 아니라 이제 인게임 이제 타고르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그거는 아무래도 어렵지 않을까.
음, 음, 음,
근데 혹시라도 만약에 제가 던페 때 저를 혹시 알아보아 주시면 제가 커피는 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던페 때 뭐 비슷한 분 계시면 타고르 아니세요?
어, 진짜. 음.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럼 뭐 커피를 얻어 먹든 경찰서에 가든 둘 중에 하나.
아,
그리고 뭐 밑에 또 광부 돌리나요? 운영자들도 이렇게 보내주시고.
음, 네.
광고 안 하면 골드 어디서 벌죠? 네.
<laughs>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인증사진도 저희가 첨부를 해드렸어요.
네, 인증사진을 첨부를 해주셨습니다.
예. 와, 적정 던전 클리어 수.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저의 거의 두 배예요.
저는 저거 아직 한 자릿수일 거예요, 아마. 저 광고, 광고 거의 안 해요, 저는.
한 자릿수예요? 던파 좀 하셔야 되겠어요.
예.
타타타징님이 던파만 하세요? 라고 물어보셨네요.
네네.
아, 다른 게임 안 하시고 아, 던파만 오직.
네. 네네.
아, 삼국지 안 하세요?
네.
<laughs>
다음 질문입니다. 고객센터 분들 중 던파 하시는 분들은 아이템 오류나 실수 시 실시간으로 복구받을 수 있는 혜택 같은 거 있나요?
혜택이나 예외 이런 거는 전혀 전혀 없습니다.
저도 이제 제 경험담을 말씀드리기, 저도 직원인데 해킹 복구를 받은 적은 사실은 있어요. 저 해킹 인생에서 딱 한 번 당했는데 던파 인생에서 네, 오티피 했는데 해킹 당했어요.
네. 어, 예, 예.
왜 그걸 해킹 당했냐면 아이핀이라고 예전에 있었어요.
음. 네네네. 지금도 있죠.
지금은 아, 지금도 있긴 한데 지금은 안 쓰잖아요.
네. 네네.
쓰진 않죠. 예.
자유 안 쓰.
아이핀이 이제 도입 초기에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한다고 제 명의로 아이핀을 만들고 했는데 새벽에 문자가 온 거예요.
네.
새벽 문자 와가지고 뭐 아이피 인증에 성공하셨습니다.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접속을 했는데 싹 다 털려 있더라고요. 오티피 풀려 있고,
탈탈탈.
아, 속옷만 입고 있는 상태로.
오티피가 거기다 심지어 오티피가 풀려 있고. 그래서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부랴부랴 막 아이피 막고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사실 이제 던파 얘기는 아닌데요. 제 친구도 좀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그 제 친구는 이제 술 먹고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넌 왜 이렇게 게임만 하냐 그러다 여자친구하고 한판 대판 싸우고 홧김에 다 터트려 버린 거예요.
음. 근데 보통 이제 자기 경험담을 <laughs> 친구, 친구가 했다, 친구
근데 아,
아!
이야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저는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여자친구 와가지고 오빠 오빠는 왜 이렇게 게임만 해? 그러면은 뭐 내가 게임하는데 네가 와. 예, 저는 이런 스타일이지.
아, <laughs>
네가 와. 뭐 깔끔하게.
예.
예.
사모님.
사, 형수님 보고 계시죠?
안, 안 보고 계시 안 보고 안, 안 보고 계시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최근에 고객센터에 도움을 받아 칭찬하려고 사연 남깁니다.
칭찬.
괜찮은 서비스인 걸 알려주고 싶어서 사연 남깁니다. 렉 해결해 주셔서 고마워요 라고 사연 남기면서 저는 물 한 잔 마실게요.
아, 네. 어쨌든 상당히 공익적인 내용이죠.
네.
혹시 여러분들이 원격 지원 서비스 모르고 계신 분 있으면 홈페이지에서 이제 신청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 최근에 타고르님이 받은 만족도 별점 피드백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있다면,
네네. 아, 제가 요즘에 그거를 해요. 이제 하단에 은강이가 예쁘냐, 백색이가 예쁘냐. 이제 꼭 모험가님 택 일을 해요. 은강이가 낫다, 백색이가 낫다 이렇게 해주시는데 한 모험가님께서 그걸 어떻게 고르냐면 둘 다 어?
네. 아.
타고르는 타고르라며 고를 수 없다며 이렇게 했는데 와, 진짜 세상 감동 다 받았잖아요, 진짜.
음.
박 대리님은 어떠세요? 어떤 쪽이?
저는 사실 타고르 자체가 제 취향이 아닙니다.
타고르 왜요? 타고르 예쁜데 왜요?
아, 근데 뭐 이뻐도 제 취향 아닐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뭐
아, 예, 예.
예.
취향은 존중합니다.
네네.
아, 저 헌터폰 좋아한다고요.
예, 예. 헌터폰.
아, 네네.
아, 수인 좋아하시는구나. 헌터폰 수인 좋아하시.
아, 그럼 닐스님은 어떠세요? 둘 중에.
어, 저는 은광입니다.
아, 은광.
저는 은광. 네. 은광의 타고르가 원조기도 하고, 거기다 은광의 타고르는 약간 좀 그런 마법소녀,
예, 예. 마법소녀.
음.
마법소녀 같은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음.
타고르 밥, 밥 가지고 온나? 그러면 마법으로 딱 만들어가지고 밥 갖다 줄 것 같고.
음, 음. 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보라고 했어야 정답이었을 것 같은데.
아, 여보. 저는 여보한테 그 말을 못 하거든요. 제가 집에 가가지고 여보 밥 가온나 이러면 나가서 물어 이래 또 나오지.
아, 이거 완전 이거는 딱 여기 클럽
아.
예.
클립 딱 집어주세요.
하여튼 저는 그래서 은광의 타고르가 좋습니다. 예.
저는 헌터폰.
헌터폰.
제 와이프 별명이 또 헌터폰이어가지고 비슷하게 귀엽거든요.
음.
아,
사랑 끝맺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요.
아, 저 주가, 주가 상승 시간 주시면 안 돼요? 피디님,
아, 예.
피디님 거의 지금 실성
피디님.
아, 포기하셨어요.
직전인데 여기 타고르님 아직까지 방송 안 끝내시려고
예, 포기하셨어요. 예.
먼저 뭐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고
세 줄 요약 있나요? 아, 멋진 멋진. 예.
<laughs> 이상입니다.
네, 이제 좀 퇴근을 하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꿀팁을 드리면 만약에 던페 안 가시는 분은 조때 생중계를 저희가 해드려요. 라이브라고 이제 빨갛게 표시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때 여기 요 페이지에서 생중계 페이지에서 업데이트 발표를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아, 근데 발음에 좀 유의, 주의를 해주셨으면.
네.
어떤 발음이요?
아, 저때예요. 저때.
좆대? 아, 아, 여기 읽은 거예요.
아, 제가 제가 예, 예.
예.
아, 예.
제가 오늘 서울우유를 깜빡하고 안 먹고 와가지고 <laughs> 맨날 방송 전에 서울우유 한 통 먹고 오는데 예, 예.
저, 저 때, 이때 저 때 그때.
제가, 제가 오늘 바빠가지고 제가 서울우유 한, 한 통 못 먹고 왔거든요.
예, 아무튼 뭐, 예, 그렇습니다.
아, 다음 질문. 너무 멀다. 이건 뭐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먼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예.
그리고 저희가 제일 멀죠.
그쵸?
예, 저희가 제일 멀어요.
마라도 사시는 분 아니면 저희가 제일 멀 거예요 아마.
예, <laughs> 저희가 제일.
초등학생 아들이랑 같이 가려고 합니다. 애가 보기에 부적절한 건 없겠죠? 십구 금 같은.
뭐 저희 얼굴 말고는 없죠.
네, 아, 세리아제님 이때 등장하셨습니다.
예, 아, 지금 세리아제님이 지금 크로아티아에 계시죠? 좀 멀리 계신데 조금 거기 날씨 어떤가요, 세리아제님?
<laughs> 아,
어? 아, 마이크를 지금 배송 드릴게요. 네네.
아, 마이크가 멀리까지 오네요.
이거 왜 해외에 계신 것 같은데 지금 거기 그쪽 날씨 어떤가요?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 날씨 매우 어두침침하고요, 흐리고요.
어? 어?
분명히 앞에 한 십 분만 하고 빨리 저 초대한다더니 지금 벌써 오십 분을 기다려가지고 너무 지쳐가지고 힘들어가지고 빨리 하고 퇴근해야 되는데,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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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끝내야 돼. 빨리 진행하고 끝낼게요.
<laughs> 남색 반팔 티셔츠와 <laughs> 흰색 카라티.
예.
이 번 흰색 반팔 티셔츠와 남색 카라티 위에 수영복. 삼 번 흰색 반팔 티셔츠와 남색 카라티 위에 깔깔이. 사 번 턱시도와 웨딩드레스. 오 번 흰색 반팔 티셔츠와 남색.
수남 삼 번 흰티랑 남색 카라티.
보기를 잘못 말해서 오답입니다.
뭔데? <laughs> 잠깐만.
<laughs> 오 번 흰색 반팔 티셔츠와 남색 카라티. 이거 간장공장
오 번, 오
닐스.
공장장 이런 거 아니야?
번, 오 번. 흰색.
아,
닐스님이 먼저 외치긴 먼저 했어요. 닐스님이.
그죠, 그죠.
예예.
흰색 반팔티와 남색 카라티.
흰색 반팔 티와 남색 카라티 틀렸습니다.
아, 저 아직 아니에요.
박대리? 박대리? 아니에요.
<laughs> 다시.
<laughs> 오 번 흰색 반팔 티셔츠와 남색 카라티.
예.
구 번 오 꽃무늬 하와이안 셔츠.
구 번 꽃무늬 하와이안 셔츠.
구 번 꽃무늬 하와이안 셔츠. 정...
아, 아, 잠깐만, 박대리 했어, 박대리 했어, 닐스.
아, 아, 아 상관없어요. 정확히 읽어주셨고요. 오답입니다.
아, 뭐야?
아, 오답이 이러고요?
몇 번 읽어드릴까요?
어, 일 화 때 일.
한 번씩 기회를 드릴게요. 정답 수남.
오 번
오 번.
어, 아닌가?
흰색 반팔 티셔츠와 남색 카라티.
오 번 흰색 반팔 티셔츠와 남색 카라티 정답입니다.
예!
아, 이건 진짜 좀, 이건 말이 안 돼요, 이 문제를.
아니 불러다 놓고 말이 안 된다. 그럼 나보고 어떻게?
이 주차에 이어서 이 주차 그 탕후루님 모시고 방송했던 것에 이어서 그 지엠 고객센터 이야기 좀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드레이피스님 모셨는데 한번 자기소개 잠깐 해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시켜서 방송 나온 시방티비에 나온 지엠 드레이피스입니다.
네. 네. 이 방송이 자발적으로 나오기가 힘들어요.
네.
그런 사람 없을걸요, 아마.
예.
<laughs> 그때까지 출연자 중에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아마.
<laughs> 어, 갑자기 아, 나 방송 출연하고 싶어 하고 난입해서 들어와서 방송하시는 분은 없잖아요.
예. 예. 아, 그런 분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대신 여기 앉혀놓게.
<laughs> 예.
큰 그림 그리는 것도 아니고 이 년 전 거를 <laughs> 이 년 전에 글 쓰고 이 년 후에 방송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예. 예, 오늘 한, 한 시간 방송하자고 일 년 전부터 이렇게 방송 준비를 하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이 년 전에 뭐 이렇게 하긴 힘들고요.
네.
뭐 어긋난 게 부족한 핀드 예비 유저 선처 가능 여부 해가지고 선처는 안 되지만 캐릭터를 설계해 주셨다.
네네네. 음.
이분을 디렉터로.
아, 네.
아.
네.
그쵸. 이제 억은 한 개가 부족한데 좀 주실 수 없나요? 이런 문의에 이제 억은 드릴 순 없지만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캐릭터 세팅을 해주신 결론은 이분이 디렉터로.
네네. 음.
아이고, 가운데 계신 분이 차기 디렉터님이신가요?
아, 곧 얼마 뒤에 뵐지도. <laughs> 네.
농담으로 한 말에 아주 제대로 받으시네요, 디렉터님.
네. 욕망입니다. 욕망.
<laughs>
저희가 모험가는 은근 많이 따라다니고 있거든요.
네네.
네?
투명 모드가 있어요. 지엠 계정에 투명 모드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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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는데, 네, 저희가 그 상태로, 네, 아,
오.
스토커, 스토커, 스토킹, 스토커. 아니, 왜, 왜 따라다니세요?
근데 <laughs> 아니, 스토킹, 스토킹 아니에요. 서비스 받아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대화를 가끔 걸어요.
네네.
네, 근데 이제 대화를 걸기 전에 뭐 하시는지 모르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던전을 보고 계실 수도 있고, 한참 게임 중인데 저희가 갑자기 대화 걸면은 네,
그쵸. 네. 네네. 음.
음, 음.
반응이 좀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뭐 네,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찾아가는 서비스를 볼 때도 있고, 절대 스토킹 아니고요.
아, 대화하기 되게 힘든 순간일 수 있으니. 음, 음. 네.
네. <laughs>
아, 네네.
지엠, 지엠이 가는 마스터의 준말이었습니다. <laughs> 업무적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니까
아,
기발한데?
그렇게 사심으로 스토킹을 하는 건 아니라고요.
<laughs>
<laughs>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여기 니즈건 파악의 브이오씨, 이게 이 용어가 뭔가요?
네네.
무슨 뜻인가요? 제가 브이오에스는 아는데
V
브이오에스가 뭐예요?
그 최신 가수
최신은 아니고요.
아니 솔직히 여러분도 모르잖아요. 브이오에스 아세요?
맛동산 삼조합수?
개발을 하는 데도 있고, 뭐 도트 작업을 하는 데도 있을 거고, 운영도 있고, 씨에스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있을 건데,
네네. 네. 네네. 씨에스가 뭔가요? 씨에스, 씨에스 탄, 씨에스 탄은 아는데 씨에스 탄.
시, 아,
<laughs> 네, 화장품 씨에스.
화생방. 아, 화생방. 네.
어,
저도 뭐 제 친구 이야기인데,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기자를 지원을 하는데 건강 관련 신문사에 기자 지원을 했대요. 예.
어, 예.
근데 거기서 이제 면접관 분이 이, 이 회사에 입사를 해서 향후에 뭐가 되고 싶냐라고 질문을 했는데 제 친구가
제 친구 이야기, 본인 이야기. <laughs>
영화 기자가 되고 싶다. 영화 잡지 기자가 되고 싶다.
아, <laughs> 아,
면접관님이 나가세요 라고 했던 뭐 그런
네.
영화에 관심 있으면서 왜 그 의학
경험다.
음.
쪽으로 가셨대?
글쎄요, 저도 모르겠어요.
자, 다음 중 적용되는 속성이 다른 상황을 고르세요. 일 번 현흑천 무기를 장착하고,
와, 이거 진짜 어려운데요, 이건.
네.
아직 시간이 있어요. 빨리.
무염화가 뭔데 십독스라고 하시면은 이게 무염화가 게임 내에 있는 거라니까요.
<laughs>
<laughs> 십독이 아니라 던파 아이템 이름이라니까요.
지엠 드레이퓨스님, 고객센터 문의 중에 어느 한 지엠 파인님에게 전달해주세요라는 팬레터 등은 다른 지엠님이 받으시게 되면 넘겨주게 되나요?
맞아.
네.
네, 일단은 시스템상 기본적으로 분배는 랜덤으로 이제 가차로 <laughs> 이제 되긴 하는데요.
네네네.
특정 지엠님을 위한 팬레터나 뭐 정말 꼭 이분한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이런 것들은 이제 따로 이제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
음, 음.
아, 진짜 한 번 읽고 주는 거네요, 그러면.
아, 그러네요.
아, 네.
<laughs>
아, 그런 경험이 많으신가요, 혹시?
네, 네, 네.
네, 저한테 오질 않으니까 저희가 준비. <laughs>
아, 슬프네요.
아, 슬프네요.
문의할 때마다 다른 지엠분들이 답변해 주셔서 혹시 질문에 따라 담당하는 지엠분이 다른지 궁금함인데 이런 거는 결국엔 없는 거네요. 그냥 그냥 가차.
네, 그쵸. 전혀 없죠.
아, 팬레터까지
네. 아,
<laughs> 아니 근데 볼 수밖에
훔쳐보냐라는 말씀을.
팬레터 빨리 다.
없잖아요. 자기 앞으로 문의가 왔는데 이걸 안 읽어보고 어떻게 알아요? 그게 파이님한테 갈 건지 아닌지.
네.
그걸 읽어봐야 파이님 거구나 하고 넘겨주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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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거를 어떻게 알겠어요. 볼 수밖에 없지.
네.